참. 굳이 집 나오지 말고 집에서 잘 살아. 아유. 아이 진짜 노숙자인데 그냥.
うー。
<laughs> 아니 불꽃 만드는 것도 돈이 드는데 밥 먹는 걸 아끼면서 불꽃을 만드네.
ああ。
일본은 스마트 스마트폰 요금이 비싸구나. 뭐 비쌀 수 있지. 음.
よし、行くか。
아 미행? 오래, 오랜만이다 미행. 그쵸. 일본은 사실상 물가가 다 비싸죠. 너는 어딜 보고 있니? 이렇게 당당하게 있는데 이걸 못 보네. 역시 양아치. 빨간불에 이렇게 뛰어가다니. 하지만 내가 한 수 더 위다.
しまった。
<laughs> 저 녀석 사실 어, 눈이 멍이구멍인 거 아닐까요? <laughs> 눈에다가 피어싱. <laughs> 그럴 수 있지. <laughs> 피어싱 했으면 확실히 시야가 안 좋을 만하다. 음, 그럴 수 있지. 근데 되게 못 본다 쟤. <laughs> 별로 숨으면서 가는 느낌이 아닌데 나 지금. <laughs> 도망가는 거 봐. 하긴 저런 꼴로 달려다니, 달리고 뭐 걸어다니고 하면은 도망갈 만하지. 음. 신고해도 이상하지 않네. 이걸, 이걸? 보통 다른 애들은 본, 보는데 이거.
그냥 안면 인식 장애 아니야? 저 정도면은? 아니요. 스킬 하나도 안 찍었어요. 쟤, 쟤 진짜 못 보는데. 어, 뭐지? 스킬 안 찍었는데? 이야, 이 와중에 또 여자친구가 있나봐. <laughs>
ああ。
멜, 멜론 사이다.
え？
이, 이게 도대체 뭔 헬릭이? 이거 느낌 싸하다.
ちょっと待ってくれ。
해외로 도망가서 헤어지자는 말이구나. 아니, 아니, 안 해봐, 안 해봐. 안 해본다고. <laughs> 뭘 해보자는 거야, 이씨. 와우. 파워풀.
ったく、時間食っちゃったよ。あの、八神です。だが、
히오리와의 관계. 어허.
へえ、えっと、
기, 귀엽냐고? 음.
はい。
로맨틱.
は？
음, 꽃인가. 불꽃도 꽃이긴 하지.
はあ。
진짜 로맨틱하긴 하네. 이룰 수 없는 사랑.
아, 국회의원. 하필이면 국회의원. <laughs> 제가요? 제가요? 저런, 저런 취향이라뇨. 저는 모르겠습니다.
それって。
뭐. 뭐 그럴 수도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laughs> 아, 뭐야 이거. <laughs>
マジかよ。
너무 의외인데?
うーん。
으아, 체포.
わかった。
한마디로 폭주족 그만두고 집으로 돌아가면은 사랑은 잡을 수 있다는 거구만.
ああ。
음. 내가 사랑의 큐피트가 되는 건가? 나쁘지 않군. 아, 돈이요? 에비스야? 이 근처에도 에비스야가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에비스야. 여기 있다. 가깝네? 가깝네.
울트라 마라톤.
いらっしゃいませ。
팔로 왔다. 아이고, 이거 아니야. 금저씨가 두 개 있네. 뭐 생각보다 없다. 뭐가 많긴 한데. 용의 눈동자요? 희석도 팔고. 무지개 희석 왜 이렇게 많지? <laughs> 와, 구십칠만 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갑자기 부자 됐네. 빨리 들어가. 커스터마이즈를 아 하나 정도는 더 해도 되겠지. 시트 하자, 시트. 됐어, 됐어, 됐어. 와우, 완전 강해졌다.
八神。
어? 가고? 가고야 뭐 언제든지 돼 있지.
あ
ああ。
あ。わかった。
방금 뭐, 뭐지? 우야호? <laughs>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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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화려한 밤으로 만들겠어.
많은데? 으아, 하나밖에 못 쳤네. 너무 아쉽다. 오, 좌석 바꾸니까 이게 스톡이 세 개 됐구나. 맞아, 그런 내용이 있었던 것 같아. <laughs> 시트 바꾸니까 스톡이 세 개 됐네요. 음, 바꿀 만했다. 이 정도면. 손해가 없다. 아, 잠깐만. 으아, 저거 하고 나서 했어야 되네. 그래도 하나 쳤고. 하나 치고. 이렇게 하나하나씩 치는 거. 이게 맞는 건가? 아! 아우, 이거를, 이걸 못 치네. 아! 이것들이 진짜. 좋았어. 쳤어, 쳤어. 태클. 아, 태클이 은근 쓰기가 또 어렵더라고요. 애들이 나보다 빨라가지고. <laughs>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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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바로 받고, 받고, 받고. 야, 사면. 이제 하나 정도 남은 것 같다.
오이씨, 위험하게 시리. 일단 스톡을 좀 이 정도 모으고 슬슬 때는 무르익었다. 가자. 적을 처단하러. 부스터 하나 남기고 부스터 쓰고 신에게는 아직 하나의 부스터가 남았습니다. 왜 저 자식이? 오씨, 잠깐만. 미치겠네. 수고. 저 캐릭 얼굴 아래 한문이 적의 부스터라고요? 오호. 제대로 못 봤는데. 다음 판에 제대로 봐봐야겠구만요.
八神、あの野郎。
왜, 왜 화났어? 왜 그렇게 화났어?
なあ。
꼬붕, 너 같은 꼬붕 필요 없다, 야.
ところで、
んえ？
つまり、
둘은 필요 없다. 적 얼굴 아래에요? 오, 잘 봐봐야겠네.
なんじゃと？
다시 생각해줄 순 없냐? 응, 안 돼.
ちょっと待ってくれ。
なあ。
え？やがり。
너 설마 그것 때문에?
울지 마.
そうは言ってもよ。
ん？
八神。
자신이 없다고?
はあ。どうすりゃいい。
이제 폭주족 대장이라는 껍데기조차도 없으면 넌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구나. 본인이 생각했을 때.
そんなことないよ。
슬픈 일이다.
何もないだって？そんなはずないよ。君には素晴らしい花火を作る才能があるんだから。
경찰 아저씨.
瀬山のおっちゃん。
順平君、君の才能は本物だ。その才能は暴走行為のためなんかじゃなく、みんなを楽しませるために使うべきだよ。
だがよ、瀬山のおっちゃん。俺様は実家を勘当されちまったんだ。花火師になんてもうなれねえんだよ。
順平君、実は今日、八神さんが君に挑むと聞いて、僕もいろいろと準備をしてきたんだ。
감옥 가자. <laughs> 전과.
順平君の才能は本物。そうですよね、お父さん。
ん。
아버님. 여기서 아버님이?
お、お、親父！
実は以前から何度も順平君のお父さんには面談をさせてもらっていたんだ。順平君の感動を解いてあげられないかってね。でもお父さん頑固者だ。かたくなにうんと言ってくれなかった。だけど今夜、順平君がとても手強い相手と命がけのレースをするって聞いたら、心配になって来てくれたんだよ。ですよね、お父さん。
솔직히 아들이 이, 저 몰골로 다니고 있으면 얼마나 슬프겠어.
こ のすっとこどっこいが花火 をくだらん 競争なんかに使いやがってよ。
すまねえ、親父。
順平君、お父さんは驚いてたよ。順平君の打ち上げる花火を見て、すごい技術を使ってるそうじゃないか。ですよね、お父さん。
この与太郎が、あんなもんはな、やかましいだけのどんちゃん騒ぎだ。
お父さん、本当の気持ちを伝えてあげてください。これが最後のチャンスかもしれませんよ。
ペラボーミ、俺の気持ちだ。男はな、てめえの気持ちなんざ口にしねえんだよ。
お父さん、言葉にしないと伝わりませんよ。
고지식하구만.
言ってあげてください、あなたの気持ちを。
だ、だがよ、まあ腕は衰えちゃいねえようだな。
お父さん、さっきは、あいつはすげえ、俺以上だって言ってましたよね。
친.
て、てめえ、瀬山、そのことは。
お、親父がそんなことを。そうなのか、親父。
어야지!
確かによ、お前の花火には魂がこもってやがった。
혼!
てめえの伝えたい思いが爆発してやがった。ありゃあまあ、なんつうかその、大したもんだったぜ。
お、親父。
俺はとんでもねえ才能を放り出しちまったのかもしれねえ。つまらねえ喧嘩なんかだよ。俺も焼けが回ったみたいだぜ、チキシャめ。
親父。
나이 드셨구만.
順平君、君も親父さんに言いたいことがあるんじゃない？
うん？親父、俺様には幸せにしてえ人がいるんだ。俺様の花火を使ってよ。だから親父、この通りだ。族からは足洗って真面目に生きるから、俺様にもう一度花火を教えてくれ。お願いします。
お、うん。ま、まあ、お前がそこまで言うなら考えてやらねえこともねえけどよ。
それじゃあ俺様の感動を解いてくれるのか。
当たり前だ、この唐変木が。つべこべ言わずにとっとと戻ってきやがれ。
お、親父。
흔한 아버지와 아들의 대화. 야, 아버지 얼굴 봐.
八神。
おう。
ああ。
ああ。
やってくれるぜ。
양쪽에 페가수스 달고 있는 거 조금 웃기다.
なあ。
ルールは絶対だ。
八神。
なんだって？
바로 위에다 쏘지 마.
おい。
ひやりちゃん。
<laughs> 우와. 왜 이렇게 잘 만듦? 스피드보.